Love you.
초코, 딸기.
Wow.
실물로 보니까 그렇게 크진 않는데? 우리 아빠는 언박싱만 보다가 졸린 것 같아. <laughs>
음,
나도 졸린 것 같아. <laughs>
그만하고 좀 빨리 잘라.
아빠 낮잠 자고 오시면 되어 있을 거예요.
무너졌어.
아, 근데 웃긴 건 줄 잘못 써가지고 우리는 패스트트랙에 있었어.
<laughs> 내가 이쪽 가서 여긴 뭐 하는데요? 그랬더니 케이크 뭐라는지 알아? 남자분이?
뭐래요?
저도 몰라요.
<laughs>
<laughs>
약간 퍽퍽하다.
조금.
퍽퍽해.
아니 이게 파운드 케이크야.
성심당을 비판하시는 건가요?
파운드 케이크야 이게.
이게 얼마라고? 3만 원? 4만 원?
43,000원?
43,000원?
맛보는 거지 뭐.
응.
재미삼아.
음.
어? 기다려.
이거 맞아? 왜?
먹어.
아, 이것도 왜 갖다 줘? 씨. 크리스마스에는 행복을. 잘 먹겠습니다. 샐러드부터 먹어야지.
엄청 심심한 맛.
더 눌커도 됐다. 우리 준비하는 동안 눌클 거야.
<laughs> 뭐야? 아, 두 마리지? 어쩐지 귀가 두 개더라.
손 쏙 빠졌어.
맛있나?
맛있었잖아, 저번에도.
황태 콩나물국.
근데 그거 잘하면 맛있잖아. 나는 어렸을 때 엄마가 많이 해줘가지고 좋아해. 아니면은 내가 황태콩나물국 잘 먹은 거는 우리 아빠가 애주가라? 아버지는 애주가가 아니라. <laughs>
우리 집 황태장국 별로 안 먹었어.
어쩐지 내 편식을 안 하게 된 건 아버지의 영향으로. 내일 날씨. 어? 엄청 안 좋아. 어느 정도인 줄 알아? 비 and 눈, 강수확률 60. 메리 크리스마스네. 내일은 점심은 고기, 저녁은 해산물. 근데 여보, 먹는 고기 중에 제일 맛있는 고기를 먹자. 솔직히 삼겹살이야? 제일 맛있는 고기가? 아니면 한우 곱창이야? 오마카세야? 한우 오마카세? 우리 근데 육회 나오면 못 먹잖아.
응?
우유. 여보 게 훨씬 맛있어 보인다. 여보 거 무슨 마시멜로도 들어있네.
와, 바다다! 근데 오늘 물 색깔 저쪽에서 이뻤는데 이쪽에서는 똑같아, 그냥 평소랑. 여긴 처음 찍는 것 같은데? 카메라로. 와, 산타가 밥 먹으러 가요. 산타가 밥 먹으러 가는 길. 추워. 아, 여기다. 아, 이거구나? 아, 웨이팅 있네. 와, 들어왔다. 됐다. 여기 봐봐, 여보. 난 이건 무조건 하나.
아, 이 술이야, 여기는? 술이?
여기 원래 술집인데 점심도 하는 것 같아.
먹어?
어, 특이하잖아.
됐어, 주문?
어.
응? 여기 다 술이야.
몰랐어, 나는. 아이고. 유자, 매실, 하우스, 고구마.
그래.
응.
아, 맛있겠다.
이건 뭐야? 아, 꽈리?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비비는 거 맞아?
어. 잠깐만, 우리는 카레도 안 비벼. 얘가 낫다. 인정. 얘가 더 맛있어. 이건 비밀인데. 이건 그냥 짠 아닐까? 짠. 뭔가 크리스마스 음식 같다. 나름 크리스마스 음식 맛있다. 여기가 더 맛있어. 나 이제 텐동 먹으면 여기서 먹어야 될 것 같아. 꽈리고추 좋아하니까. 여기가 더 맛있네. 밥이랑 이렇게 먹는 거야?
응.
맛있게 보자는 영상이. 요새 우리 집 모짜렐라 진짜 안 먹는데. 옛날에 맨날 다 넣었는데 모든 음식에. 왜? 카레 같아. 겉에가 약간 치즈 카레? 약간 잊고 있던 맛이야.
응.
거기 생각난다. 지목적. 기억나? 그때가 우리의 마지막 함박스테. 그 영상 있는데 아직 원본.
이게 광주에도 있대? 응?
어, 있던데? 왜?
소개시켜줄까 싶어서.
맛있다고?
응.
밥 먹는 내내 눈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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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렸는데 좀 그쳤어. 우리의 화이트 크리스마스. 목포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현실. <laughs> 귀엽다. 귀여워.
곰돌이.
해체쇼.
해체? 아니, 참치야?
배는 부르다. 아까부터 배부르다면서 아까부터 계속 먹을 거 찾는 애. 컵케이크다, 애. 일종의.
컵케이크네.
어.
근데 왜 포크를 주지?
퍼먹으라고? 물개가 됐어. 그냥 뒤통수부터 퍼먹겠어. 좀 너무 잔인하니까. 크림이 그 케이크 크림인데 이거 생크림 맛이 아니라 하얀 케이크 맛? 그치? 생크림 아니지?
곰탱이의 뇌를 파먹는 느낌이야. 네 포크, 내 포크, 내 포크, 네 포크.
야, 이런 방송적인데 와서 니 포크, 내 포크, 내 포크, 니 포크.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이렇게 교양 있는 말을 해보라고. 교양 빼면 할 말이 없어? 교양.
넌 나한테 살찐다고 말하면 안 돼.
왜?
네 거 내가 어쩔 수 없이 다 먹는데, 응? 나한테 살이 찌네 마네 이러고 있으면 넌 못된 사람이야.
뭐 노즈워크 하고 있고 파김치를 넣은 라면, 떡도 넣고. 오빠 너는 배부르다고 꼬밍이 화식 만들어준 중. 화이팅! 다 한 거 아니야? 아직 다 안 했잖아. 빨리 그거나 해. 아직 다 안 했잖아, 꼬밍. 그거나 해. 아, 국물 엄청 소화된다, 여보. 고추는 좀 매운데 국물이 엄청 소화돼. 니 거야, 니 거.
오, 여보, 용기를 냈다. 용기를 낸 강아지. <laughs> 감자로 뭐 어떡하려고. 트리 강아지 완성! 네가 원한 거다. 야, 네가 원해놓고 왜 그래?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고 싶었던 강아지입니다. 이거 스카프 <laughs> 내려달라고 그렇게 찡찡댔어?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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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알았어, 앉아. 기다려. 꼬민 기다려. 안 돼, 기다려야지. 먹어. 메리 크리스마스. 아니야?